Chaos Insurgency.
아, 조용히 하세요.
아드빔 배수빔.
아, 진짜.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어, nice. 시작 카오스. 아, 좋아. 가자, 카오스.
맞아.
오, railgun 있어. 좋아, 좋아. 구르기 잡고 갈래요? 그럼 구르기 있으면 구르기 잡고 가자. 아니, 왜 켜?
뭐지? 아니, railgun을 켜.
왜 켜? 저기요, 낭비하지 마세요.
그냥 관심 받고 싶을 나이에요. 이때는 한참.
혹시 못 쓸 것 같으면 그냥 저한테 주세요. 제가 쓸게요, 그럼.
한창 관심 받고 싶을 나이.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우리 우리
아니, 이걸 진짜 킨다고? 오, 오, 미친. 구르기 있어, 구르기 있어. <laughs> 아, nice. Nice, nice. 오케이, 가자, 가자. <laughs> 와, 미친. 진짜 잡았네. 할배, 할배, 할배. 들어가, 들어가. 우리 카오스야. 카오스는 겁내지 않아.
안녕하세요.
어, 카오스는 겁내, 카오스는 겁내지 않아. 할 일 다 했다. 근데 이 정도면 할 다 한 거지. 아, 잘 가고. 왜, 왜 덤비니, 댕댕아. 쓴 건가?
뭐야, 왜 이렇게 유능해?
아, 카오스 유능해야. 카오스는 겁내야. 아무것도 못하네, 에스씨피. 할배니 그냥 뚫어, 뚫죠, 그냥. 어차피. 어차피 주머니 많이 새는데. 자, 없네. 박자 조심. 어, 구류빵. 어, 나쁘지 않아. 아, 거북이 맵이다, 이거. 거북이 맵. 아니네? 일자 맵이네? 어, 죄수 나간다, 죄수 나간다. 뭐야, 저거. 에이!
뭔 소리야?
공삼 아니야, 저거? 그쪽 말고, 일, 일, 일로 와봐요. 아니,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여기, 여기 설치해요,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디 갔어? 어림도 없지. 응, 카오스야.
죄수 탈출했고 할배 있어요. 나머진 몰라요.
할배 스토킹 조심해요.
어디야?
안돼! 아씨. 할배 다 했. 아, nice 지지.
구방 열렸어요.
지지.
불사부터가 도박은 나중에 하고 도박은 안 해. Y자다 Y자다. Oh shit. Nice. 어, 뭐야. 어? 어? <laughs> 저기요? 그거를 왜 눌러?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망했. 그걸 왜 눌러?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아, 이거 에반데 좀. 맵이 좀. 누구 나갔다, 누구 나갔다. 굴사 굴사 빨리 무기부터 들어야 돼. Hello. 어! 학살과학자야, 튀어. 학살과학자야, 굴세 학살과학자. 굴세 학살과학자. 어, railgun?
학대 학대 과학자.
Railgun 해볼, 어, 뭐야. 공삼호? 공삼호한테 무기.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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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따라와 따라 따라. 다 죽여 다 죽여. 아니 아니야, 쏘지마 쏘지마.
아, 뭐 이런 거야?
과학자 죽여 과학자 죽여 과학자 죽여 과학자 죽여.
이런 거야? 착한 거야?
과학자, oh shit. 뭐야 저거.
어, 착한 거야 이거? 나쁜 거 아니야?
아니야, 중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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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립이라고.
오, 저거 죽여야 돼.
조용히 해 좀.
Oh shit.
댕댕이.
튀어. 아씨, 망했네. 또 있잖아 이거. 저때 아, 진짜 어떡하라고. 도박이나 할래요? 답이 없는데 이거? 도박한 게 낫겠다. 다시 깜짝아. 레일건 있긴 있는데 이 때문에 이거. 오, 빵모자 nice. 할배 죽었고. Nice.
S C P one zero six terminated by science personnel.
아. 아. 음, 좋아. 나쁘지 않아. 가봅시다 한번. 아, 깜짝. 아, 깜짝. Nice. 카오스 하고. <clears throat> 굴사 어때요? 굴사 어때요?
저요? 안 가봤는데요?
가봅시다 그러면. 시체 많을 거예요. 총 있을 거예요 아마. 과학자들 시체 있을 거예요.
어, 저 아직 딱 도박 덜 했는데?
아, 하고 오세요 그러면.
Danger.
하고 오세요. 하고 오세요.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ten minutes.
빨리 와요, 빨리 와. 나가자. 뭐야 저. Oh shit. Holy. 도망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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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to meet you. 빨리 문 열어봐요. 나가자.
뭐지? 실수한 거 아닌가?
안녕하세요. 아. 아, 너무 달고. 아무도 안 지킬 줄은 몰랐다. 그거 다 밑에 있었네. 어, 빨리 가야 돼. 내 건 안 쓴 건데 아무나 가질 사람. 먹어요, 먹어. 아니, 아니, 안. 어, 뭐야.
아.
어, hello. 뭐야, 뭐야. 뭘 쏘는 거야.
같이 가요. 같이 가. 좋아, 완벽해. 너무 달고. 어, 오케이. 완벽해. 킵시다. 해키자.
Alpha Warhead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engaged. The underground section of the facility will be detonated in T minus ninety seconds. Detonation cancelled.
아, 껐네. 갑시다.
Restart.
Nice. 끝났네. 뭐 남았지?
일단 탱탱이 있고 부육이 있고 일단 할배 죽었습니다.
아, 왜 안 죽어? 쓰레기네. Nice. 재수 빨리 나가라 해. 재수 빨리 나가라 해.
S C P nine three nine terminated by Chaos Insurgency.
지지.